Come to the garden, darling, I will wait for you. Here I will sit till morning like true lovers do. Come to the garden, darling, I will wait for you. Here I will sit till morning like true lovers do.
순례길 아마 이십칠 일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지금 사리아에서 출발을 할 거고 포르토 마린이라는 곳까지 갈 겁니다. 한 이십이 킬로미터 되고요. 오늘은 영빈님과 오랜만에 못생긴 이렇게 같이 갑니다. 어, 어제 반갑게 또 만나서 술 한잔 했고요. 즐겁게 걷고 안전하게 돌아가겠습니다. 파이팅! 사리아에서 나오는 길인데요. 이런 숲길? 시골길 정도로 하죠. 근데 지금 예쁜 햇살을 받아가지고 오늘은 진짜 구름, 이 정도면 구름 한 점 없다 해야 된다. 맨날 구름만 있다가 너무 맑은 날씨에 햇살이 너무 좋네. 아, 좋다. 좋아서 한번 또 찍습니다. 자냐?
아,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고, 아, 진짜 멀리까지 보입니다. 쾌청합니다, 날씨가. 아, 근데 지금 양말을 얇은 걸 신었더니 이렇게, 아, 이게 되게 얇은 양말인데 깜빡하고 그것도 두꺼운 양말 안 신었더니 샌들이 발에, 발에 샌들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정강이 또, 아, 좀 불편하네요, 정강이가. 그래서 다음, 아직까지 좀 참을만해서 다음 마을에서 쉬게 될 때 양말 하나 더 챙겨 신고 가야겠습니다. 이렇게 반팔 입고 다니는데 공기는 좀 아주 적당히 시원하고 햇빛은 따갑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양말만 잘 신고 왔어서 지금 아무 불편함 없이 즐겼을 텐데 조금 그게 아쉽긴 합니다. 자, 이제 백십일 킬로미터 오늘 가면 백 킬로미터대가 깨지네요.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뭐 신경의 변화나 그런 건 아직 없고요. 뭐 조만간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겠죠. 하, 저 앞에 다들 열심히 걷고 있네요. 하, 아이고, 역시 모세랑 영빈 씨는 빠르네요. 어, 뒤쫓아갈 마음은 없고, 근데 속도로 오늘 천천히 가서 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Buen camino.
지금 여기는 지금 우리 저기가 뭐지, 이게 뭐라고 뭐라고 하냐면 지금 이게 정인양이 뭐냐
반갑습니다.
아니 여행이 아니라 뭐라 그러는 거지? 생각이 갑자기 안 나. 그렇게 표현하면서 지금 이 길을 이 길 뭐라고 표현했죠, 선생님?
뭐야? 아,
우리 사리아부터는?
여기 관광지.
관광, 관광.
앞에 길을 안 걷고 이렇게 걸으니까.
어. 어? 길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어, 지금은 사리아부터 하셨대요.
어. 아, 자리부터 하셔도 백 킬로미터 넘게 걸으셔야 되니까 어, 힘내십시오.
네네, 그러니까요.
아, 조심조심 오세요.
Buen camino.
네,
아,
고속도로야 이게. 그죠? 아, 어, 정말 이 관광지의 맛이 나네요, 확실히. 이렇게 넓은 넓은 가로수라니.
맞아요.
음, 음.
드디어 백사 점 칠구칠. 오늘 아마 세 자릿수가 아마가 아니죠, 확실합니다. <laughs> 걸어갈 거리가 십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음, 오늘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백사 점 구칠구 오 킬로미터, 지금 열한 시 삼십칠 분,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에 세 자리 이렇게 깨질 것 같습니다. 아니, 깨집니다. <laughs> 왜 자꾸 갔습니다라고 그러지? 안 갈라 그러나? 가기 싫어잉. 아, 여기. 아, 사리아에서 출발한 오늘 길은 길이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너무 이쁜 길입니다. 초반에 조금 살짝 경사가 있었지만 뭐 이렇게 막 힘들 그런 길은 아니지, 아니니까. 아, 이 낙엽 부서지는 소리 너무 좋습니다. 아, 한국에는 눈이 엄청 많이 왔나 봐요. 아, 물론 지금 설, 설산 백패킹 너무 그립고 하고 싶은데 저는 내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스페인에서 가을을 만끽할 겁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거든요. 역시 햇빛이 비치면 이런 오솔길의 어둠이 너무 밝게 빛나면서 이쁜 길이 돼요. 솔직히 지금 햇빛이 없어지고 이제 쓱 다 그늘이 되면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혼자 그러면. 근데 빛이 싹 들어오면 너무 환상적으로 바뀌니까 하, 그게 오솔길의 매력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럼 또 계속해서 걸어갑니다. Let's go.
빠빠빠 빠빠 빠 빠빠. 아, 날이 오늘 참 좋습니다. 적당히 시원하면서 적당히 또 덥기도 하고. 아, 오늘도 영빈님과 같이 걷고 있습니다.
까미노의 처음과 끝을.
아, 나머지 분들은 이제 도착을 해서 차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고, 저희는 그게 <laughs> 점심이 되었고. 아, 아, 근데 뭔가 모를 어색함? <laughs> 그런 기분이 있네. 좋습니다. 오늘 또 걸어봅시다. 나를 찾아온다. 오늘 하루 종일 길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너무 예뻐서 영상을 계속 찍게 됩니다. 자, 영빈님 앞에 걷는 분은 뭐 모세 말로는 육십 번째, 사십, 오십 번째, 하여튼 몇십 번째 지금 까미노를 하시는 분이라고 하네요. 그에게 까미노란 어떤 의미길래 그런 도전을 계속할까요? 오십 번만 해도 삼십 일 코스를 잡아도 매달 시작을 하면 열두 달 사, 오 년은 그냥 계속 까미노만 한 건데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오길래 궁금하긴 하네요. 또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까미노. 아, 이제 음, 콤포스텔라까지 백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지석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십오 미터가 지난 것 같은데 안 나오나? <laughs> 나올 것 같은 상황인데 나올 거라 믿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유튜브에서 봤을 때 저 밝은 곳일 텐데 하, 지금까지 아무런 감정의 변화가 없는 걸로 봐서 백 킬로미터 표지석을 만나도 크게 뭔가 심경의 변화가 생기거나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하, 기대합니다. 어떤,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보여질지. 저 담벼락 어디, 어디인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고요. 이십오 미터 <laughs> 지난 것 같거든요. 유니콘 같은 건가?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 아, 또 물웅덩이가 나왔군요. 자, 음, 나왔습니다. 멋진 나무가 나왔고요.
It's okay. 와, It's okay. 백 킬로미터다. We do for you guys?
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백 킬로미터 세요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뭔가 donation 하라는 거 있네.
영빈이과 찍힙니다.
부서지겠다.
도장이 부서지러 찍, 찍네요. 오, 나 마지막 칸이야.
그것도 괜찮겠다.
어.
아, 유튜브 영상 잘 찍어. 우리 용춘이.
드디어 백 킬로미터를 통과를 했고 남은 거리는 이제 구십구 점 몇 킬로입니다. 아직까지 신경의 변화가 있거나 <laughs> 그러진 않고 그냥 기쁩니다. 이제 뭐 한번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못 걸을 정도의 부상은 아니었으니까 지금까지 잘 걸어온 거에 감사하며 남은 백 킬로미터도 잘 걸어서 까미노의 완성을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말인가? 까미노의 완성이라 음, 맞지 않는 것 같다. 이번 순례길을 음, 순례길 마무리 짓고 새로운 까미노를 찾아서 걸어야겠지요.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사는 이 삶 자체가 까미노고 난 지금 그 길을 걷는 거고요. 음, 피레네 산맥을 넘었고 어떻게 보면 지금은 평온한 메세타를 건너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음. 이제 메세타를 지나면 내 인생도 아름다운 사리아 길처럼 바뀔 거라고 믿습니다. 나의 까미노는 그렇게 갈 겁니다. 어, 이 말하니까 갑자기 또 울컥했네. 아, 배고파. 딴 생각해야지. <laughs> 그럼 계속해서 잘 걷겠습니다. 부엔카미노. 아, 마을 들어가는 게 여기도 비둘기가 엄청 많네요. 아유, 닭둘기들 그냥 뭐 이렇게 먹을 게 많니 여기.
아, 어, 똥밭이네. 아, 오늘의 목적지 포르토마린에 도착했습니다. 아, 포르토마린은 이 호수일까요? 강일까요? 일단 간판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포르토마린에는 다리를 건너서 들어가야 한다고 예전에 듣긴 했어요. 다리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데 꽤 긴 다리네요. 이거만 건너서 이제 숙소로 가면 오늘의 일정은 끝나고요. 오늘 드디어 남은 거리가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구십 킬로미터대에 진입을 했고요. 아마, 아마가 아니지, 한 삼 일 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일, 월, 화, 화요일이나 수요일 크게 문제가 없다면 음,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어, 여긴 미노강이라는 곳이네요. 강 이름이 있네요. 아, 눈앞 포르토마린 다리를 건넌 후 마을로 진입하는 계단이 보입니다. 이곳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포르토마린. 어? 거기까지 가면 너무 먼데? 포르토마린에 들어갔습니다. 멋진 뷰네요. 아, 저는 포르토마린에 왔고요. 포르토마린에 지금 보이는 저 다리 건너기 전에 무슨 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못 봤네요. 그래서 어, 지금 그래서 종을 쳐보려고 이 앞에 왔습니다. 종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뭔지를 일단 모르니까 그 종이 갖고 있는 의미 일단 걸 좀 알아보고 쳐도 되는 종인지, 쓸데없는 의미나 그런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순례자들을 위한 종이라고 어, 설명이 돼 있어서 어, 이거 종이 두 개라고 하는데 하나 어딘지는 또 찾아봐야겠네. 일단 종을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쳤으니까 또 갑니다. 돌아가야지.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 how you diamond, diamond. Looking at you, how you sh- sh- shine. Diamond, diamond. Looking at you, how looking at you, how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Come to the garden, darling, I will wait for you. Here I will sit till morning like true lovers do. Come to the garden, darling, I will wait for you. Here I will sit till morning like true lovers do. There's something about you. You make it so damn hard to breathe. Now that I found you, you're irresistible.